안녕하세요, 황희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言わずもがな 엔원 문법입니다. 言わずもがな에 대해서 한번 공부해 보겠습니다. 사실 뭐 엔원 문법은 맞고요. 그리고 시험에도 한번 나온 적은 있습니다. 그런데 요즘은 거의 모습을 볼 수가 없습니다. 근데 어쨌든 기출은 기출이니까 한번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 뜻 보시겠습니까? 예, 할 필요가 없는, 예, 안 하는 게 나은 그런 좀 쓸데없는 말을 했을 때, 뭐 그때 쓰는 표현이 되겠고요. 두 번째는 이제 말할 필요도 없이, 뭐 물론 이런 뜻이 있는데, 제가 아까 시험에 나온 적이 있다는 말씀을 드렸는데 첫 번째 뜻이 한번 나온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이제 지금 제가 여기다 써드렸지만도 약간 좀 부정적인 인상이 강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뜻은 이렇게 긍정적인 인상일 때 많이 쓰입니다. 특히 이제 두 번째 같은 경우에 시험에 나온 적은 없지만, 어, 이제 그 비즈니스 같은 데서 접객, 손님을 응대할 때 그때도 많이 쓰이는 표현이니까요. 특히 이제 그 일본 측과 어떤 비즈니스를 하시는 분들은 한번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접속은 뭐 그렇게 어려운 건 없어요. 일단 이제 기본형은 言わずもがな다가 기본형인데요. 어, 시험에 나왔던 건 뒤에 게 나왔습니다. 뒤에 이렇게 명사가 올 때는 이렇게 の로 바뀌어서 言わずもがなの 명사, 예, 요렇게 쓰이니까요. 예, 뭐 접속은 그렇게 어렵지 않을 겁니다. 예문 보시겠습니다. 일단 이제 첫 번째 뜻입니다. 할 필요가 없는, 오히려 하지 않는 편이 나은 쓸데없는 소리. 밑에 보시면은 이 표현 余計なことを言う 들어보셨죠? 余計なことを言う 쓸데없는 소리 하다. 예, 자신이 한 말 실수를 후회하거나 사과할 때, 또는 뭐 상대방의 말 실수를 지적할 때도 쓰이고요. 다시 말씀을 드릴게요. 부정적인 인상이 더 강합니다. 일 번 あまりにも頭にきたのでつい言わずもがなのことを言ってしまった. 너무나도 관용구예요. 頭にくる 머리에 오다 열받다란 뜻입니다. 너무 열받아서 つい 나도 모르게 그만, 예, 해서는 안 될, 좀 할 필요가 없는 쓸데없는 말을 하고 말았다. 사실 뭐 저도 그렇지만 살다가 보면 화가 나서 좀 감정적이 돼가지고 말을 뭐 이렇게 해놓고, 아 이거 괜한 소리 했나? 내가 쓸데없는 소리 했나? 그렇게 후회할 때가 있겠죠. 예, 이게 바로 그 표현입니다. 이 번 昨日の打ち合わせであの言葉は言わずもがなだったんだな。打ち合わせ 기억하세요? 미팅인데 뭐 남녀 미팅이 아니라 회사에서 갖는 그 미팅, 회의 같은 거예요. 사전 협의. 어저께 미팅에서 아 내가 했던 あの言葉 그 말은 言わずもがなだったんだな 괜한 소리를 했나? 내가 쓸데없는 소리 했나? 예, 어저께 그 했던 말에 대해서 후회하고 있는 그런 표현입니다.
삼 번. ビジネス場面において感情的になってつい言わずもがなの発言をしてしまうこともある. 비즈니스 장면에서 감정적이 되어서 つい 나도 모르게 그만, 자, 할 필요 없는 쓸데없는 발언을 하는 경우도 있다. 아까 이제 뭐 頭にくる 열받았다는 뜻도 나왔지만 지금은 이제 감정적이 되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렇게 좀 어느 정도 본인 스스로가 제어를 했어야 되는데 화가 났다던가 감정적이 되어가지고 뱉었던, 뱉었던 말, 발언을 되게 후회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예, 바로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입니다. 말할 필요도 없는, 물론. 자, 그리고 제가 일본어로 한번 써봤습니다. 구분을 위해서. 이유마데모 나이것도 말할 필요도 없는 거. 모찌롱 물론. 일부러 말 안 해도 당연히 알고 있는, 누가 봐도 명백한, 근데 정중한, 정중한 인상을 주어요. 그래서 어디서 많이 쓰인다고요? 비즈니스에서 손님 응대할 때 많이 쓰이고요. 긍정적인 인상을 줍니다. 일 번. 이와즈 모가나 데스가 この店の焼きそばはいつ食べても本当に美味しいですよ。言わずもがなですが 말할 필요도 없지만 물론입니다만 이 가게 야키소바는 언제 먹어도 정말 맛있습니다. 이 번. 芋掘りの一番の楽しみは芋で作ったおやつだということは言わずもがなです。 이모는 사실 뭐 감자를 가리키기도 하고 고구마를 가리키기도 하는데요. 이모호리는 되게 고구마 케이크입니다. 일본에서는 그 보육원이라든가 유치원 같은 데 가면은 이걸 갖다가 아이들의 어떤 자연 체험이라 그래서 그 직접 밭에 가서 어린아이들이 자기 손으로 이 고구마를 캐는 그런 행사를 하기도 하는데 그걸 이모호리라고 합니다. 자, 그 고구마 캐기의 가장 큰 재미는, 즐거움은 그 고구마로 만든 오야츠 아시죠? 간식이라고 하는 것은 말할 필요도 없습니다. 두말하면 잔소리입니다. 삼 번. 近所に新しくできたラーメン屋へ行ってみたが、ボリュームは言わずもがな、麺ももちもちして美味しかった。近所, 집 근처에 새롭게 생긴 라면 가게 가보아, 가보았는데, ボリューム, 자, 이거 볼륨인데, 일본에서는 음식에다가 볼륨이라는 단어 쓰면 양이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양은 말할 것도 없고, 그러니까 많았다는 얘기죠. 면도, 자, 이거 기억하시고요. 모찌모찌. 모찌를 한 번만 쓰면 떡이라는 명사가 되는데요. 모찌모찌는 쫄깃쫄깃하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면도 아주 쫄깃쫄깃해서 맛있었다. 자, 오늘은 이제 이와즈 모가나 이거를 봤는데요. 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뜻은 첫 번째 뜻이 뭐라고요? 말할 필요 없는, 오히려 하지 않는 게 나은 그런 이제 쓸데없는 소리 했을 때 좀 후회한다든가 사과한다든가 또는 남의 말실수를 지적할 때 쓰고요. 부정적인 인상을 줍니다.
그리고 두 번째 뜻은 말할 필요도 없이 물론. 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는데 시험에 나온 건 첫 번째 뜻이에요. 예, 두 번째 뜻은 아직 시험에 나온 적은 없지만도 어, 밑에 보시면 이제 비즈니스 같은 데에서 고객을 응대할 때, 접객할 때 쓰이는 표현 중에 하나니까 일본과 어떤 비즈니스 사업하시는 분들은 기억해 두셨다가 나중에 써먹으셔도 좋습니다. 예, 약간 이거는 긍정적인 인상을 줍니다. 자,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는데 엔원 시험에 한 번 나왔던 건 맞아요. 나, 맞는데 그렇게 자주 나오진 않았고, 그리고 최근에는 나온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뭐 제가 볼 때는 뭐 나올 가능성이 그렇게 높은 것 같지는 않지만 어쨌든 뭐 한 번이라도 나온 건 나온 거니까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접속은 뭐 이거밖에 없고요. 기본형은 言わずもがな다. 그리고 지금처럼 명사에 접속할 때 の로 바뀐다는 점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뭐 늘 드리는 말씀, 예문 철저하게 읽고 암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